안녕하세요. 영끌부부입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인도 커리를 만들고 있어.
아, 1파운드입니다.
하나.
Where the focus today is very much on the men, the current world number one, Novak Djokovic, is another.
소스가
Novak Djokovic goes, he's supremely confident.
칠리가 들어가.
Both men are US Open.
이것만 먹어도 살겠다.
Some rain this.
저희는 지금 프롬스에 가고 있어요. BBC 프롬스가 오늘 첫날인데 지금 네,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일단은 현장이라도 한번 가봅니다.
볼 수 있을까?
비가 와요 오늘은. 한국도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온다 그러는데 지금 여기 켄싱턴, 사우스 켄싱턴 역에 와가지고 거의 지금 영국 2주 만에 처음으로 시내에 들어와 봤습니다. 와, 비가 오늘 많이 와가지고. 근데 비가 이 정도로 오는데도 우산을 안 쓰고 다니는 사람도 꽤 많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보다 확실히 좀 번화했다는 느낌이 확 드네. 사람도 많고 복잡하네. 못 건너겠다. 오늘은 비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표가 뭐 일단은 한번 가봐야지 알겠습니다.
표가 있을 것 같아?
로얄 알버트 홀에 도착했습니다. 짠! 생각보다 고프로에는 잘 안 잡히는데, 야, 이 앞에는 그 왕실 음악대학이라는 데가 있고, 와, 바로 여기가 그 유명한 로얄 알버트 홀입니다. 멋있다. 진짜 멋있어요. 진짜 빈티지 그 자체네. 저 다 기다리시는 것 같은데. 간단한 짐 검사를 하면 이제 이렇게 생긴 안쪽에 있는 내부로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가 이제 박스 오피스예요. 이 박스 오피스에서 티켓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석 자리는 지금 다 매진이어가 standing석으로 해서 지금 두 장을 뽑았어요. 지금 16파운드 보이시나요? standing석은 한 사람당 8파운드씩입니다. 근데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BBC에서 운영하는 콘서트를 8파운드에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여기가 지금 standing석입니다. 이 standing석에서 여기 이 앞에 쪽을 선점해야지 스테이지를 좀 볼 수 있어요. 여기가 아이러니하게도 굉장히 저렴한 석입니다. 그래서 이 앞쪽을 설 수 있으려면 먼저 줄을 서야 돼요. 근데 지금 저희는 오늘이 처음이고 앞으로 많이 올 거기 때문에 이 안에를 먼저 구경을 하고 줄을 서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이렇게 기념품도 많이 파는데요. 이런 건 지금 뭐 1.5파운드에서 한 3파운드 정도 되는데 magnet들은 이 음악과 관련된 책들이 많이 있어요. 그 엔데믹 이후에 있는 첫 번째 그 프롬스이기 때문에 어쩌면 좀 의미가 있는 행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입니다. 티켓을 샀으니까 이제 밖으로 나가서 줄을 서면 됩니다. 와, 결국은 들어와서 이렇게 standing석 좌석에 있고 바로 앞에 있어요. 이따가 7시가 되면은 그때 시작을 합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다 앉아있고 그 옆에 친절하신 할아버지가 연간 그 브로셔를 보여주셔가지고 지금 다시 좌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지금 이쪽이 지금 저희가 있는 arena입니다. 여기가 이제 좌석들이 쭉쭉쭉 있고 이 위에가 이제 갤러리예요. 요 제일 상단에 있는 여기가. 그리고 저기 지금 보시면 콰이어라고 보이는 곳이 가성비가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콰이어인데 그 공연을 할 때 뒤에서 성가대들이 노래를 이제 불러주잖아. 이 자리에서 보면은 이 음악도 바로 들릴 뿐더러 지휘자들이 지휘하는 모습을 바로 가까이에서 볼 수 있으니까 엄청 가성비가 좋대.
어퍼 콰이어가 제일 싼 게 12에서 시작하네.
공연마다 가격이 다른데 제일 싼 공연이 파란색부터 제일 비싼 게 요 gold line이에요. 이제 누가 공연을 하느냐, 얼마나 유명한 사람이 공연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금액대가 좀 달라져요. 그래도 이런 책자가 있다는 게 클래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축제로 생각하는 이유가 뭐 별게 없는 것 같다. 진짜 대단하다. 그리고 요 라디오 3에 들어가면 실시간으로 라디오로도 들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아, 진짜 두 곡이 끝나고 지금 인터미션인데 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주 뭐라고 말을 할 수 있는 <laughs> 표현이 없네. 진짜 이렇게 가까이에서 클래식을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완벽한 마무리를 하는, 야, 진짜 이게 다 처음 듣는 노래들이면 인 것 같으면서도 한 번쯤은 들어봤었던 그런 음악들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대단합니다.
그치.
이런 고퀄리티 음악을 아주 가까이에서 물론 서서 들어야 하긴 했지만 고작 8파운드에 한 사람당.
고작 8파운드에.
야, 진짜 이런 문화는 진짜 부럽습니다. 영국이. 그리고 진짜
그 연세 드신 분들이 진짜 많이 왔어.
정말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모든 사람들의 그 클래식 축제가 어떤 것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던 자리였다.
맞아.
이걸 빌미로 이제 앞으로 계속 또 오면 되잖아.
자주 와야지.
그러니까 저녁을 못 먹어서 집에 가서 밥을 좀 먹어야겠네요.
집에 가서 간단하게.
이렇게 밤에 오는 빅토리아 알버트 뮤지엄은 거의 사례가 없을 거기 때문에 <laughs> 오늘 기회가 돼서 와, 처음 와봤어요.
다시 와야지, 낮에.
이렇게 멋있네요. 와, 여기쯤 나오니까 좀 시내 같네. 그리고 좀 영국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영국 자연사 박물관이네, 여기는.
Survey Museum.
여기 공짜라도 예약은 해야 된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시내에 나와가지고 음식을 먹어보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긴 뭔데 이렇게 사람이 엄청 북적북적거리네. 와.
이거 맛있어.
어우. 어떤 특별한 종류의 음료를 먹는데 저게 뭐 빨간 색깔 저게 맛있나 보네.
칵테일인 것 같아.
칵테일. 저것만 엄청 사람들이 진탕 먹었어 지금.
뭐 먹을래?
지나가다가 피자 먹으러 왔어요. 오늘의 공연의 소감을 얘기해 주시죠.
응? 배고파.
배고프답니다. 근데 솔직히 제일 큰 사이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그걸 다 먹어? 너무 크지.
아이, 혼자서도 다 먹지.
오빠 몇 조각 먹을 거야? 8조각 중에.
4조각,
내가 4조각 다 먹으라고?
6조각.
6조각 먹을 수 있어?
너 2조각만 먹을 거야?
아니, 한 3조각 먹을 거야.
근데 5조각 먹어. 5조각 못 먹냐? 5조각 한 입에 먹지.
한 입에 어떻게 먹어?
5조각 한 입에 먹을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 드디어 피자가 나왔어요. 갓 구운 피자.
응.
이 피자가 지금 22,000원이랍니다.
어, 뜨거워.
어우, 뜨거라. 먹겠습니다. 먹어서 밖으로 나왔어요. 우리나라 꼭 콤비네이션 피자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여기 진짜 웃기는 게 이 피자집을 와서 먹었는데 이 옆에가 아이스크림 집인데 여기 이 골목에 오는 사람들이 다 아이스크림 먹으러 오는 것 같아요. 다 한 명씩 아이스크림을 들고 가서 우리도 궁금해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10시에 아이스크림 먹으러 온다고? 이거 뭐죠 이거? 와, 이거 어마어마, 이건 상을 이렇게 많이 받. 이게 어디서 봤는데 이 유럽 사람들한테 빙수가 아이스크림이래.
음.
저건 얼마 안 남았어. 피스타치오랑 헤이즐넛이랑 마다가스카르 바닐라랑 이렇게 세 개를 시켰어요. 과연 영국 최고 아이스크림 맛은? 이게
진짜 크리미하다.
약간 그 젤라또식이네.
젤라또야.
젤라또야? <laughs> 그래? 이거 헤이즐넛 맛있다. 이건 피스타치오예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와, 어려워? 다 맛있어?
음.
솔직히 다 맛있긴 해요.
바닐라는 기본이지, 기본.
확실히 그 우리 투게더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바닐라 맛있네.
1시간 동안 계속 먹으라고 하면 바닐라를 먹겠어.
그치. 커피랑 먹으면 헤이즐넛.
커피랑 먹으면 헤이즐넛.
상 받은 걸로만 고른 거야.
아, 상 받은 걸로만 고른 거야?
음.
아,
그 옆에 동그랗게 돼 있었잖아, 표시가.
몰라, 못 봤어. 아, 그래?
아이스크림 젤라또 먹고 싶을 땐 프롬 올 때마다 여기 와야겠네.
저 가게가 너무 궁금해. 도대체 저 사람들이 먹는 저 빨간 색깔 <laughs> 저게 뭔지 너무 궁금합니다.
다음에 먹어보자.
다음번에 꼭 와서.
To be continued.
To be continue. 오케이. 집으로 갑니다. 어우, 애써 빼놓은 살이 다시 찔 것 같네요. 집에 가서 또 맥주 먹어야지. <laughs>
아, 오늘 낮에 맥주 먹었나?
어. 오늘 스코틀랜드 맥주 먹었잖아.
아, 오늘도 벌써 음주를 했구만.
자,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퇴각합니다.